며칠 지났으니까 요거 다시 복습 한번 해봅시다. 지장간에 무기토가 있는디 그 의미가 다 다릅니다. 인사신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장생지, 즉 새로운 에너지, 새로운 에너지가 동한 공간을 인사신이라고 부릅니다. 인중병화, 사중경금, 신중임수, 해중갑목, 그쵸? 이 특징을 인사신해로 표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자묘, 어유, 요거는 뭐, 아니, 요거는 뭐다? 양기가 음기로 전환하는 공간을 말하는 거예요. 에러, 임계, 그죠? 갑을, 병정, 경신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진미술축, 이건 뭐죠? 이거는 음기 저장, 양기 묘지로 들어오는 거. 이거는 묘고론의 이론을 만들어내죠. 물론 축술미 삼형이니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게 이런, 야, 지금 이런 작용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인사신에 있는 무토, 그 다음에 자묘오유에 있는 기토, 그 다음에 진미술축에 있는 무기토, 이 용도는 다 다른 거예요. 이렇게 구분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자, 요거를 이, 이해를 했다면 그 다음 이해할 거는, 자, 여기에 여기 중기, 정기, 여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달에, 전달의 에너지를 이어받다, 이런 말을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중기는 뭐예요? 삼합운동의 생성, 삼합운동 장생지에서 새로운 에너지가 동해서 물질 완성, 이런 개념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 다음 정기는 뭐냐면 어떤 에너지들을 저장해서 넘기는 거예요. 이건 물론 진미술축에 대한 거죠. 진미술축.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 두 개를 에너지를 받아서 넘기는 거지만 이런 거는 어때요? 틀리죠, 개념이. 각기 달리 봐야 되겠죠? 그죠? 그거는 이제 하나씩 풀어가면 되고, 자, 지금은 이제 무기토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좀 표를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봐봅시다.
자, 이제 여기에 여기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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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에 무, 그쵸? 그럼 골고 여기는 뭐 저기 똑같이 무, 무, 무 이렇게 돼 있어요. 계속 저렇게 돌아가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무토는 무, 기, 무, 여기 또 어, 미월에 가면 여기 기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는 또 무, 기, 무, 기 이렇게 돼요. 그쵸? 그리고 그렇다고 여기 저 오월이 어딨냐? 오월이 여기에 기토가 하나 여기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전혀 다른 용도니까 이미 뭐 다 아시겠지만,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무토는 계속 이야기한 것처럼 얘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도 기토가 무토로 이어지는 거야. 여기 무토가 무토로 이어지는 거야. 또 미월에 저기가 기토가 신월에 무토로 이어지는 거야. 다만 기토 무토 기토 무토 여기의 의미에 대해서는 수도 없이 이야기했죠. 삼합을 완성한 후 새로운 양기가 동하기 때문에 여기는 기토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완, 물질 완성을 뜻하기 때문에. 해묘미, 당연히 해묘미, 사유축, 여기 축미 속에는 기토가 있잖아요. 이건 물질 완성을 뜻하기 때문에 무토가 될 수가 없어요. 당연히 인, 아니 진술에는 수화니까는 무토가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무토와 기토의 차이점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오늘 복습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요 있는 무토는 좀 쉽잖아요. 이렇게 이어받아. 요것도 얘도 여기서 뭔가 이어받았을 거 아니야. 여기도 이렇게 이어받았어. 얘도 이렇게 이어받았어. 그렇죠? 근데 뭘 이어받았냐? 정기에 있는 무엇을 이어받았길래 또 무슨 짓을 하는 걸까? 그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거를 이해하려면 뭐 어렵지도 않아요. 자, 여기에 술이다 그러면 신정, 요거를 이렇게 무토에 이어받는 거야. 아니, 이어받는 게 아니라 저 담는 거다. 담다야, 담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주다야. 이어주다. 이어줘서 뭐가 한대? 쏟아내다야, 무토가. 뭘 쏟아내죠? 장생, 새로운 에너지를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가 아니죠. 하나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갑목과 임수를 쏟아내는 거야. 근데 이게 어디서 갑자기 왔어요? 저번에 설명을 했죠. 그죠? 어?
술에서 해로 시간이 흐르면 신금이라는 어, 씨종자가 수기에 풀어지면서 새로운 생명체 갑목으로 장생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리고 정화는 어, 수렴하는 에너지가 해월에 이르면 응축 에너지로 완성되는 거야. 그래야 겨울을 지나, 추운 겨울을 지날 수 있기 때문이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하게 무토라는 글자는 동일한디 전기에 있는 거는 얘를 담은 거고 여기에 있는 얘는 새로운 에너지를 쏟아내는 거야. 또 다른 걸 해봅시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 기토는 뭐다? 계신이라는 에너지를 담았다. 그래서 무토에게 축 인월에 인월에게 전달한다. 그리고 무토는 병갑이라는 에너지를 쏟아낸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장생이라고 그런다. 그러면 뭐 어떻게 장생이 갑자기 나왔는데요? 이, 이 병화가 여기 어디에도 없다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어요? 바로 계수가, 계수, 이제 이런 걸 이해를 못하는 거죠. 발산 에너지, 병화, 분산 에너지. 계수가 쫙 펼쳐주니까 육양의 모양, 사화 속에 있는 병화. 이것이 여기에서 지금 장생하는 거지, 이 노래. 장생한다? 그 에너지가 생기기도 전이지만 그 에너지를 만들어낼 상황이 펼쳐졌다. 이런 개념이죠. 에너지 거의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신금은 또 여기에 있던 신금이 이렇게 다시 갑으로 온 거야. 그래서 다시 이렇게 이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리해보면 무, 기는 인오술, 신자진, 기는 해묘미, 사유축. 삼합운동의 기와 질의 차이로 인오술과 신자진은 화수이기 때문에 무토로, 그리고 해묘미와 사유축은 목금이기 때문에 기토로, 완성을 뜻하는, 이기를 뜻하는, 물질을 뜻하는 기토로 여기에 표기를 했다. 그리고 그것이 끊임없이 지금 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어지고 있다. 이것이 뭐다? 시간과 공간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속 이어지면서 움, 움직이고 변화해서 뭐 한다? 만물의 물형을 변화시킨다. 그렇다면 이 만물의 물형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은 뭐다? 바로 시간이다. 그리고 그 시간은 공간에서의 에서 반응한다. 시간은 이거 바로 천간이다. 에너지다. 모른다. 계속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해서 모른다. 하지만 공간은 물질계, 색계를 뜻한다. 이거는 삼합과 신살이다. 신살로 규정한다. 그럼 우리가 물질의 세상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긴다면 뭘 해야 된다? 요걸 봐야 되는 거야. 공간, 지지, 십이지, 물질, 삼합, 신살, 요걸 집중해서 공부해라. 십신으로는 답 안 나온다. 생, 오행생극, 십신생극으로는 어렵다. 그런 말 하는 겁니다.